최진영에 대해서 연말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부양가족 현황은 사전에 입력되어 있고, 우리 자녀 최미소를 출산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국세청 간소화 자료에 의료비 내역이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신용카드 사용 내역에는 회사로부터 신용카드 경비 사용 명세서를 발급받았다. 그러니까 이것을 차감하라는 거죠. 그리고 자녀 최미라는 유치원에 다니고 있으며 현장 체험 학습비 납입증명서를 발급하였다, 받았다 이렇게 됐는데 이것은 초중고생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장 체험 학습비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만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총구액이 7천만 원 이하이다 이렇게 했죠. 결국 출산했으면서 산후조리 비용이 있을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입력하라는 얘기겠죠. 200만 원 한도가 된다는 거. 그리고 보시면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 메뉴를 이용해서 연말정산 완료하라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의료비는 공제대상 한 건을 한다. 그리고 신용카드하고 교육비는 각각 탭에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교육비는 소득공제 탭입니다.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정산명세서에서 입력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배우자는 연령요건 안 따지죠. 소득 없으니까 기본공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 다 입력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 요거 최미라 씨는 우리 개정세법에 따라서 7살인데 8세 이상부터 되는 겁니다. 2024년부터 이것은 반드시 숙지하고 계시겠죠. 그리고 최미솔 씨는 당해년도에 출산했습니다. 그러니까 0살이죠. 그리고 의료비 내역을 줬네요. 이미숙 씨, 우리 의료비는 연령요건, 소득요건 안 따지죠. 그리고 산후조리원 이렇게 했어요. 총급액 7천만 원 이하자죠. 따라서 이것은 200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보시면 2,930만 원 있는데 여기에 회사 경비로 사용한 게 230만 원 있네요. 요것을 차감하고 신용카드란에다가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교육비 납입증명서 이것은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 본인이 납입한 거죠. 본인 납입분에 대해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이것은 자동 계산되니까 우리 원천징수 영수증을 조회갖고 금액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연금저축 세액공제도 자동 계산되는데 기본적인 룰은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15% 세액공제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의료비 세액공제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비 세액공제. 그 다음에 76번 보시면 차감징수 소득세 이것도 자동 계산되는 거죠. 자동 계산된다는 거. 그리고 실효세율도 몇 퍼센트니까 자동 계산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할 때마다 그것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우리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공제세액이 더 많을 경우, 산출세액보다 많을 경우, 결국 만약 연금저축세액 공제가 있어요. 50만 원 있어요. 근데 산출세액이 없어요. 그러면 그 금액이 줄어든다는 거. 그래서 반드시 조회를 해서 답을 적으셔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최진영 씨에 대해서 연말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제일 먼저 할 게 우리 소득 의료비가 있었죠. 의료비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의료비에 누가 있었습니까? 우리 자녀 출산 비용이 있었죠. 그래서 F2를 이용해서 배우자 이미숙 씨를 선택하시고 확인. 우리 건수는 한 건이죠. 그리고 금액은 얼마입니까? 의료비 증빙 코드 1번서부터 해갖고 건수는 한 건, 그리고 200만원 이렇게 돼 있죠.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쭉 보셔갖고 여기 있죠. 산후조리원 해당 여부 7천만원 이하자죠. 이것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영됐다는 거 200만원 입력됐죠. 그 다음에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여기 있죠. 본인에 대해서 한 건 있었어요. 한 건. 최진영 씨에 대해서 회사 경비를 차감한 2,700만 원이죠. 2,700만 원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정산명세서에서 뭐가 있었어요? 연금저축 있었죠. 연금저축 여기 60번을 클릭하시면 3번을 선택하시고 금융회사는 어딥니까? 신한금융투자죠. 신한금융투자. 그 다음에 계좌번호는 4587-5412, 4587-5412. 불입금액은 얼마입니까? 1,000만 원이 됐었어요. 이렇게 다 입력한 상태에서 하나하나씩 신용카드 등 최종 공제 금액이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있죠. 225만원 이렇게 계산 내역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연금저축 세공제 보시면 연금저축 여기 있죠. 결국 전액 다 공제받았습니다. 60만원. 결국 근데 한도가 연금저축 한도가 얼마? 90만원이거든요. 근데 아직 반영이 600만원이에요. 한도가 개정됐는데 여기 지금 반영이 안 됐네요. 따라서 요거는 90만원으로 수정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에 자동으로 계산됐을 때 그 시점에 우리 금액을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는 84,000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하단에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차감 징수 소득세 이게 자동 계산된다고 그랬죠. 807205만큼 마이너스 여기에 변한다는 거. 그리고 실효세율은 몇 퍼센트인가 이렇게 돼 있죠. 거기 보시면 0.8%가 된다는 거. 여기 0.8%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동 계산하니까 여러분 프로그램에 나오는 수치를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게 시점마다 틀려진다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숙지하고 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